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팔월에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추천 종목 이벤트인 만큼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묻어주시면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 분들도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육십팔 퍼센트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십칠 퍼센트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이 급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돈 벌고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 주식 고수랑 하수가 갈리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보여드린 만큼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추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추천 종목 받아보시기 전에 시청료라 생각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코그룹의 이차전지 신규 사업 관련 종목이고, 여러분들 투자는 타이밍인 거 아시죠? 대략적으로 수익률은 현재 들어갔을 때 오백 퍼센트 정도 한 달 동안 예상됩니다. 자, 미국의 에프이오씨 최대 수혜주고 이차전지 첨가제 관련해서 에코그룹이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측되는 종목입니다. 게다가 자회사는 생체 인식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요게 한동훈의 정책 사업으로 수혜를 받을 그런 정치 테마 종목이죠.
자, 시가총액은 현재 천백억 정도 되고 바닥권에서 메이저 큰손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요 매집이 조만간에 끝나면 내년 초라든지 한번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반드시 요 종목에 대해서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신규 계약이 나와주면서 에코그룹이라든지 포스코그룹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유력한 종목이 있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 박순혁 이사님께서 이미 방송에서 여러 번 언급했으면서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할 종목은 바로 박순혁 이사님께서 추천한 요 종목이라는 거죠. 그야말로 포스코라든지 에코그룹과의 신규 산업과 계약이 나오면 주가 상승하는 건 당연지사다는 거죠. 대략적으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한 달 동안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야말로 큰 손들은 이미 쥐도새도 모르게 쓸어 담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 차트만 봐도 이렇게 거래량이 하나도 없다가 최근에 에코그룹과 포스코그룹의 신규 산업이 발표되자마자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갑자기 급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박스권을 곧 돌파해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죠. 예상 수익률은 대략 한 달 정도 두고 봤을 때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그런 종목입니다. 그야말로 이천이십사 년 연초에 가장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박순혁 이사님께서 여러 번 언급한 만큼 이제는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시고 미리미리 가지고 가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연말 히든 종목으로 들고 온 이 종목 어떤 건지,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줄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구오일칠에 사구삼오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요 박순혁 이사님께서 추천하는 조만간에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임박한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종목 나중에 상승해서 여러분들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가 있을 때 관심 가지시고 매수하세요. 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노력하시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려고 노력하셔야지 최신 정보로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요 여러분들 돈 벌게 해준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다, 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구오일칠에 사구삼오 요 번호로 숫자 칠, 행운의 숫자 칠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 드려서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